뭐야, 몇 시지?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정말 이른 시간이에요. 이렇게 보는 것처럼 4시 4분, 오, 4시 넘었네? 제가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일어난 이유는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를 봐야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 새벽 4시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좀 중요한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일찍 일어나지 말라고 했는데 꼭 봐야 돼요. 이거는 너무 중요한 경기라서 엄마 몰래 지금 일어났습니다. 새벽 4시인데 일단 제 방 불 켜고, 사실 많이 졸리긴 졸려요. 지금 눈도 많이 뻑뻑한데 축구는 봐야죠. 조용히 할게요. 엄마가 일단은 거실에 아무도 없어요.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불 켤게요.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무시는 것 같죠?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축구를 볼까요? 아, 기대된다. 오오오, 시작했다, 시작했다. 바로 볼까요, 같이? 뭐야? 벌써 0대1인데요? 아, 벌써 한 골 먹혔어, 이거. 여기 스코어 보이시죠? 여기. 0대1. 토트넘에서 딱 골 넣고, 골 넣고 2대2 역전승 하면 진짜 멋있을 텐데. 여러분, 지금 축구 전반 30분 막 지나고 있는데요. 밖에서도 축구 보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누가 야! 하길래 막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밖에서 들리는 소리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깜짝 놀랐어요. 또 친구들도 몇 명 볼 거긴 한데 진짜 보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전화하면서 보면 되게 꿀잼이잖아요. 아, 끝났다. 아쉽게도 지금 1대 0으로 약간 지고 있는 상태로 끝났는데요. 아까부터 계속 배고픈 거 참고 있었어요. 축구 가야 되니까. 이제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어떤 거 먹을까요? 지금 엄마 몰래 TV를 보고 있는 거니까 사실 엄마한테 뭐 만들어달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아, 맞다. 엄마가 어젯밤에 라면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은 라면 먹을까요? 맞아요. 아침에 라면을 먹어본 적 없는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참깨라면을 먹을게요. 저는 요즘에 참깨라면 제일 좋아하거든요. 몰래 라면 끓여 먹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꺼내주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참깨라면을 꺼냈고요. 체다 치즈를 여기 위에 올려서 먹으면 국물도 맛있어지고 라면에 치즈가 살짝 붙어서 완전 맛있어요. 냉장고를 열고 여기 치즈가 여기 있네요. 체다 치즈. 그럼 이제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엄마 몰래 라면 끓여보는 게 진짜 오랜만인데 잘해야 되는데. 됐다. 벌써 해가 많이 떴어요. 많이 밝아졌죠? 네, 이렇게 거치했고요. 지금 축구 시작하고 있으니까 빨리 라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이 팔팔 끓고 있으니까 지금 면을 넣어줄게요. 면을 넣어주고. 오, 저 라면 진짜 못 끓여요. 어떡해. 그리고 젓가락 꺼내고, 아, 스프 넣어야 돼, 스프. 급하다. 아, 스프 미리 뜯어줄 거예요. 그리고 스프를 잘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거 계란블럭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많이 급해요. 아, 맞다. 시간 지켜야 되는데. 이거 참기름 몇 분 하는 거였지? 4분. 4분 끓였는데 지금 카메라 켠지 55초 됐으니까 카메라로 체크하면 되겠네요. 계란블럭도 알맞게 넣어줍시다. 사실 계란 넣으면은 진짜 맛있는데 제가 계란은 혼자서 못 넣겠어요. 또 제가 아까 치즈 뜯어둔 거 있잖아요. 가장 마지막에 라면 다 끓이고 접시에 넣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라면 좀 섞어줘야겠죠? 지금 라면 끓인 지 2분 정도 됐어요. 약간 꼬들꼬들한 게 맛있으니까 한 3분쯤에 꺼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라면에 담으려면 이 뜨거운 손잡이를 잡아야 되니까 수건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엄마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화장실에 있는 수건 작은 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라면도 이제 거의 다 익었고요. 좀 이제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한 20초 있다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초 계산해주고 8, 7, 6, 5, 4, 3, 2, 1, 땡! 면까지 잘 넣어주고 국물까지. 마지막으로 치즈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치즈가 녹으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죠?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비벼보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오오오오, 오, 여러분 역습, 역습, 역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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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아니야, 아니야? 페널티킥 아니야? 아, 진로방 했잖아. 아, 아쉽네. 이게 라면을 먹으려고 해도 막 가슴 쫄려요. 저 축구 때문에. 와, 아침에 먹는 라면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요. 와, 눈물 난다. 제가 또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이렇게 우유도 가져다 놨습니다.
5시가 넘었는데 아침에 이렇게 라면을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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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라면을 먹으려다가 축구를 보려다 참. 오, 안 돼, 안 돼. 위험하지, 위험하지, 위험하지. 아, 제발 토트넘 골 넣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손흥민 우승하게 해주세요. 손흥민 챔스 우승하게 해주세요. 왠지 이제 토트넘이 후반에 한 골 넣고 연장 갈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라면은 너무 맛있고 라면 먹느라 바쁜데 또 축구에서 오, 손흥민, 손흥민 하고 있으니까 라면에 집중을 할 수가 없고 또 축구에도 집중을 할 수 없어. 라면 마지막 젓갈인데 벌써. 응. 아침 4시에 일어나서 라면도 먹고 축구도 먹고, 아니 축구 라면도 먹고 축구도 보고 진짜 재밌네요. 지금 제 친구한테 지금 현재 활동 중이냐고 연락이 왔어요. 지금 축구 보는 중이라 하니까 엄마한테 안 혼나냐고. 뭐야, 뭐야, 뭐야. 오, 여기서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아, 예. 약간 아슬아슬하게 손흥민한테 볼 전달이 안 돼요. 아, 졌다. 아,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어요. 빨리 제가 오늘 먹은 이 라면 설거지만 하고, 조용히 설거지만 하고 이제 다시 자야겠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상 많이 슬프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시 자러 갈게요. 안녕.